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김민선 수석팀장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laughs> 얘기보다는 저희 아파트와 가까운 거리에 있는 용인 중앙시장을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용인 중앙시장을 잘 설명해 주실 우리 상인의 수석 부회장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또 뵙네요.
예.
용인 중앙시장을 몇 차례 와봤는데요. 규모가 전국에서 진짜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큰데 규모가 굉장히 크죠, 여기가.
그렇죠. 엄청나게 크죠. 저희들은 여기가 면적으로 따지면 만 천 평 정도 되고요.
아, 만 천 평이요? 네.
예, 회원 가구 수로 따지면 칠백여 가구가 됩니다.
칠백여 가구 정도가 들어올 수 있는 규모의 면적이다.
예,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제가 여기 잠깐 좀 얘기를 들어봤는데 여기가 조선시대 때부터 있었던 시장이라고 해요.
네, 맞습니다.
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네, 굉장히 김양장이라는 분이.
예. 시장을 형성을 시작했대요. 그래서, 그래서 그분이 시작을 함으로써 지명도 되고, 예전에는 김양장 시장이라고 했었죠.
아.
용인 전통시장으로 명명이 바뀌었죠.
아, 그래요. 이게 천칠백칠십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면 거의 몇 년? 이백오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와, 근데
전통과 꽤 오래된 시장인데, 전통시장으로서 저희들이 승인을 받고 시작한 건 한 육십 년 가까이 됩니다.
네.
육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와. 아, 그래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도 와봤을 때 진짜 골목골목이 순대골목, 떡골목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서 다른 어떤 시장보다도 되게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되게 어 뭐라 그래야 되나? 행동의 선이 되게 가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저희들은 시장 내에서도 손님들이 오시면 특화구역이랬고 골목골목, 골목, 순대골목, 잡화골목, 또 중앙로 골목 이렇게 행정상 부분보다는 손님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구역을 만들어가지고 단위별로 이렇게 딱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네. 네. 아. 음. 아. 저도 여러 시장을 가봤지만 이렇게 구획을 딱딱 정리해서 굉장히 이쁘고 편리하게 동선을 생각해서 해놓으신 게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오늘도 날씨가 흐리고 아침에 비가 왔었는데도 이렇게 시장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중앙시장에 오일장이 되는 날이에요.
네. 아, 맞아. 오늘 오일장.
예, 오일에 오십 이렇게 단위로 오일장이 서는 날이에요.
네. 아.
오늘 또 더더욱 지금 이 시간이지만 손님들이 많고요.
요즘 뭐 경기가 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 들었는데 여기는 경기가 안 좋은 거하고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또 시월 김장철이다 고 상인들도 많이 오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엄청 예, 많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네.
예.
너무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게마다 한번 둘러서 좀 한번 예, 구경도 하고 그럴 건데 오늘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예.
자세한 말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용인 중앙시장의 수석 부회장님을 모시고 이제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저희 아파트가 입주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이고요. 지금 이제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는데 힐스테이트 마크밸리에서 용인 중앙시장까지는 정확하게 거리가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승용차로 와보니까 낮이라 길이 안 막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종합시장이 저희 아파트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와봤는데요. 아파트 내에 커뮤니티 시설이라든가 또 저희 아파트 앞에 시립도서관, 시립 스포츠센터 또는 뭐 상업시설, 다이소, 스타벅스, 롯데리아, 그리고 또 학교, 주변에 뭐 인프라가 이미 다 갖추어져 있지만 또 이렇게 재래시장이 가까이 있다는 것도 굉장한 또 재미고 장점일 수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재래시장 정말 좋아하거든요. 와서 도너스 같은 것도 사 먹고, 네, 떡볶이 같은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하니까 그걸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김장철이라 주부님들께서 다 무라든가 배추 구매하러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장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실까요? 초입에 와, 내가 좋아하는 어묵 뭐 엄청 많은데요. 여기 규모가 되게 크네요. 와.
즉석에서
어, 안녕하세요. 즉석에서 바로 이렇게 어묵을 튀기시는 거예요? 맛있겠다. 오늘이 오일장이라 손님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촬영 마치고 좀 이따 지나갈 때 좀 사가야지. 하나 서비스로 더 주세요. 좀 이따가. 감사합니다. 와, 와, 대봉이 이렇게 크기 몇 개예요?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가 만 원이네. 엄청 싸요, 어머니. 왜 이렇게 싸게 파세요?
아이고, 싸게 팔아야 많이 팔지요.
<laughs> 네, 마트에서는 이거 세 개 만 원씩 주고 그저께 샀는데 우리 요거 하나 주세요. 요거. 요거 봉지에 하나 넣어주시고요. 엄청 무거워요. 이게 알이 커서 진짜 마트에서 사는 거랑 무게가 다른 것 같아요. 알이 엄청 큰데요. 저희가 요거 촬영 마치고 좀 이따 찾아갈게요. 어머니. 다른 사람 주시면 안 돼요. 좀 이따 찾아갈게요.
반찬 같은 거, 생활용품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파는 겁니다.
와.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반찬을 집에서 잘 못 만들어요. 요리 솜씨도 없고 바쁘고. 네, 여기 반찬도 되게 많다. 안녕하세요. 네.
종류가 엄청 많네요.
이게 뭐야? 코다리 이런 건가 봐. 코다리, 오징어, 채, 오이지, 갓김치, 깻잎, 양념한 거, 무, 생채, 알타리, 간장게장, 아니 양념게장, 간장게장. 저 이런 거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는 코다리.
전형적인 통시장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나 봐. 저게 가는 길이고 이게 오는 길이에요.
우, 우측
우측 통행이네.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요게, 이게 요즘 핫 아이템이래요.
유
이게 요즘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교복 안에 많이 입는데요. 이게 핫한 아이템이라는데?
안에 털 같은
근데 오천 원밖에 안 해. 이게 약간 복고풍으로 입나 봐, 요즘 학생들이. 남학생들이 이거 많이 입는데요. 너무 이쁘죠? 하나 사드릴까요?
귀엽네요.
너무 이쁜데?
집에서 잠 이렇게
잠옷 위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 어디 가셨나 봐.
좀 이따 와야 되니까 한 바퀴 한번 돌아봅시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김밥, 김밥 살려고 이렇게 줄을 현장.
아, 이 집이 그 뭐지? 무슨 국수? 국수집인데 원래 이렇게 줄을 서서 많이 드신대요. 여기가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어,
국수집. 유명한 국수집. 그리고 우와, 여기도 대봉이 많네요.
철이라 이제 가을이라 그런 게 아닐까요?
어, 네.
어, 또 겨울철 대표 생선 양미리.
맞아. 양미리.
양미리 좋아하세요?
양미리 이거 우리 어릴 때 연탄불에 많이 구워 먹었어요.
그렇죠. 강원도에 가면 지금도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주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와, 이거, 이거 한번 봐. 오징어가 네 마리에 만 오천 원인데, 인데요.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게 딱딱하지가 않고 굉장히 말랑말랑한데요?
방건조.
말랑말랑. 네 개 만 오천 원.
오, 맞아요. 엄청 싼 것 같아요. 저 딱딱한 거 싫어하는데 요거 하나 주세요. 저 오늘 여기 쇼핑하러 온 사장이 아니라 시장에 오니까 마트보다 엄청 저렴해요. 네.
비싼 데는 비싸고.
아, 그래요?
아까 저기 과일 파시는 분이 얘기하는데 싼데도 전통시장을 왜 안 오냐?
저기서 대, 어. 여기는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활성화가 많이 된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그리고 오징어가 진짜로 최고 상품인 것 같아요. 깨끗하고 하얗고. 여기 건어물 이름이 뭐예요?
소형 거는
소형 건어물. 소형 건어물 와서 오징어 사세요. 네, 많이 파세요. 오늘 장 많이 보는데요.
장날이다 보니까
여기 도너츠가 여기서 살까? 지금 사야 되겠다.
이따 사요.
있다?
아침에 내가 봤을 때 바로 구웠을 때 막 김 모락모락 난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세 개에 천 원, 아, 세 개에 이천 원이래요. 도너츠가.
도너츠.
팥 도너츠 이런 거 엄청 양이 커요. 저 여기서 몇 번 사 먹었거든요.
아, 그 임 팀장님 좋아하는 도너츠가 어,
너무 맛있어. 아, 네, 팥 거예요. 좀 이따 사야지. 촬영하고. 아, 저기다. 여기 떡볶이집. 지난번에 와서 여기 맛있게 먹었는데 여기도 줄을 서서 먹는 집인데 오늘은 조금 덜 바쁘시네요.
떡볶이.
이모네 떡볶이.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여기 와서 떡볶이 먹고 갔는데 엄청 맛있었거든요. 오늘 여기 전통시장 오일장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재밌게 유튜브 한번 촬영하려고. 오늘은 손님이 오늘 별로 없네요. 지난번에는 여기 앉을 데가 없어서 서서 먹고 갔는데, 네, 시간대가 그런가 봐요. 좀 이따 저희 촬영하고 또 먹고 갈게요. 이모네 떡볶이 맛있어요. 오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오늘 장본거 검은 봉지 들고 다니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주시는 거예요? 저 돈 없는데 공짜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갈 때 단감 한 봉지 사갖고 갈게요. 네. 네? 정치인이요? 어, 저보고 정치인이냐고 물으셔서 저 정치인 아니고요. 네.
잘 먹겠습니다.
쿨하시네. 그냥 빠이빠이 하시네.
<laughs>
저 정치인 같은가 봐요. 그, 아, 저기 뭐지?
정장을 또 깔끔하게 입으셔가지고
남편 선거운동, 이렇게 선거운동 해주는 아내 역할인 것 같아요. 남들이 보기에. 아, 여기 산타마트 보이시죠? 산타마트는 제가 어제도 와서 자파를 샀는데 보통 다이소 많이 가잖아요. 다이소보다 훨씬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사장님이 엄청 물건을 잘 찾아주세요. 어, 여기 없는데 어디 있어요? 그럼 직접 잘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저기 산타마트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요.
시장 내에 있는 다이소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종류가 다이소보다 훨씬 더.
더 많아요.
오신 김에 뭐 이것저것 구경하고 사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이 가게는 뭐냐면 어, 평일 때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판매하시고요. 그 다음에 금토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삼 일을 케밥 하시죠. 여기 사장님이 터키 분이세요. 그래서 평일 때는 이렇게 액세서리 판매 위주로 하시고 금토일은 여기 이 자리에서 터키 케밥을 판매하시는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그저께 먹어봤거든요. 오셔서 터키 케밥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우리쌀 백 퍼센트 십 원빵. 저 같은 경우는 밀가루 알러지 있는데 우리쌀 백 퍼센트면 제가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오, 저는 여기 우리쌀 백 퍼센트인 줄 몰랐는데 지금 오늘 처음 알았어요. 여기 우리쌀 백 퍼센트 되어 있네요. 저는 밀가루 알러지 있는 분들이 얼마나 음식을 제약이 많은지 알거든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 쌀이 백 퍼센트가 들어간 거예요? 아, 시장이 너무 크고 좋아서 한번 촬영해 하려고 나왔어요. 여기 백 퍼센트 우리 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내가 너무 좋아요. 저 밀가루 알러지 있거든요. 밀가루 알러지 있으신 분들 여기 와서 빵 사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치즈품은 동전빵입니다. 와, 시장에 오면 강정튀기잖아요. 여기 강정 만드는 데네. 어릴 때 뻥튀기하고 강정 직접 여기서 만드시네요.
어, 그러네요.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직접 강정을 만드시나 봐요. 아, 여기는 떼다 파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드시는 데예요. 금방금방 만들어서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청안 쇼핑센터 있는데 바로 앞에 뻥튀기 사장님이 계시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시장 한가운데 약초방이라고 있네요. 약초방은 뭐예요? 한의원인가? 한의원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 약재를 파는 곳인가?
예.
아, 이런 거 호박즙, 호박즙도 있고 변비 있으신 분들, 비염 있으신 분들, 그리고 쌍화탕 드시고 싶은 분, 당뇨 있으신 분들, 이런 약재 파는 데가 봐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용인중앙시장이 굉장히 크고 규모 있고 알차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는데 여기가 한의원이 아니고 약초방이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건강식품 파는 곳인가요? 네, 아주 쿨하게 그냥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여기는 뭐지? 뭐 어떤 것들이 있는 거야? 아, 이거 이게 뭐지?
다려, 다려달라고 하면 사장님이 다려도 주시는 것 같아요.
대 증상에 따라서 어떤 처방을 해서 다려주시나 봐요? 아,
겨울철에 또 이제 화- 많이 춥잖아요.
맞아.
면역력 강화 뭐 이런 것, 뭐
아, 그런 것도 좋고.
사장님네 쌍화차 맛있어요.
건강
아, 쌍화차 있어요?
네.
저 쌍화차 한 잔 주셔도 될까요?
돈을 내셔야죠.
안 되나? 안 되나? <laughs> 우리 사장님 너무 재밌어요. 주시기 싫은가 봐. 드려야죠 이러면서 억지로 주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걸로
아, 이 쌍화차를 맞출 수도 있나 봐요?
쌍화차는 제가 다려놓고 계속
네. 아, 이 쌍화차는 여기에서 항상 언제든지 다려놓고 판매하시는 거래요? 이거는 그러면 한 달치, 두 달치 이렇게 파는 건가요? 한 박스가 한 달치예요, 사장님? 아, 그럼 이건 얼마예요? 오만 원이래요? 아, 요거 한 봉 먹어도 감기에는 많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감, 어,
매일 매일 먹어도
어,
만 이천 원.
그치, 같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이십오 년 되셨대요.
많은 분들이 지나가셨겠네요.
여기 단골 손님 많으시죠? 제가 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엄청 그냥 시크하시네요. <laughs> 그냥 딱 하실 말씀만 하시고 손님이 많으신가 봐. 막 피알하는 것도 원치 않으시네요. 제가 할게요. 이거 우리 추운데 고생하신 매니저님 한 잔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만 맛을 설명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한 잔 드세요.
아유, 저까지 감사합니다.
음, 한약 맛 나요.
맛있어요? 한약맛, 한약맛 나고 어때요?
한약 맛 나요. 좋아요.
해요.
약국에서 파는 건 약간 단이 난다면
단맛이 나는데 얘는 단맛이 하나도 없어. 근데 한약 맛이 나는데 나쁜 한약 맛이 아니라 어, 지는 맛, 약간 그 달콤함이 있는데 설탕의 달콤함이 아니고 이거 왜 단맛이 나는 거예요, 사장님?
음, 건강해지는 거
어, 대추도 들어가 있고요.
아, 대추하고 감추가 들어있어서 단맛이 나는
감추도 들어가 있고.
그런 것
거래요. 자연 그대로의 단맛이네. 맛있다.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이게 쓴맛이 아니라 약간 입에 나중에 단맛이 살짝 돌아요. 먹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입안이 깔끔해.
아,
향이 지금, 지금 계속 돌아요.
네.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잘 마셨습니다.
네, 복 받으세요.
약초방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간판이. 그리고 우리 이쪽 골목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는 신발, 가방 이런 게 많네요. 이거 살아있는 게예요? 꽃게 이거를 요즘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어머, 이게 건드니까 다 움직여요. 살았어요. 네.
대박 수산집.
아, 여기 수산집 있구나.
음.
살아있는 꽃게 사시려면 여기 대박 수산으로 오세요. 와, 여기 겨울에 왜 추울 때 머리만 따뜻해도 굉장히 보온이 잘 되잖아요. 모자 한번 구경하고 갈까요? 여행 가방도 팔고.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모자, 가방 이런 거 주로 파시나 봐요. 시장이 워낙 커, 크고 볼 게 많다고 해서 한번 둘러보고 있거든요. 저희가 조금 촬영해도 될까요? 어, 식사하고 계셨어요? 저희가 식사하시는 <laughs> 시간을 방해했나 봐. 잠깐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녹색이다. 요거는 가죽이네요. 어때요? 예뻐요?
어, 색이 잘 받네요.
진짜? 여기 비닐봉지는 여기 잠깐 놓고 봐야지.
초록색이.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아는 분이 저기 왜 못 찍게 하세요? 아니, 요 가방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죠? 아니, 저기 한윤정 팀장님 옷 색깔이 딱 맞는데 저렇게 그냥 입 꾹 다물고 있네. 아, 요것도 이쁘다. 요런 거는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예.
요런 거는 우리 주부님들이 시장 가고 마트, 은행 이렇게 또 재래시장 올 때 장보러 나올 때 요런 거 들고 나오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파리 가도 괜찮아요.
파리요? 아, 그렇구나. 파리 표 하나 끊어주세요. 여기는 다 가죽으로만 되어 있네요. 역시 나는 녹색을 좋아하긴 하네. 이것도 녹색이다. 얘도 이쁘다. 요것도 예쁘다. 그죠? 요거, 요게 제일 잘 어울린다, 저한테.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아, 이거는 금액이 좀 하네요. 가죽이라서 제가 참 보는 눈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부터 시작해서 좀 아주 고급스러운 소가죽, 양가죽까지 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배낭도 있고, 우리 가볍게 운동 가고 할 때, 산 가고 할 때 배낭. 우리 촬영하시는 매니저님 여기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넣어가지고 내가 어디 데리고 가야 되겠다. 이뻐 보이면은 좋은 데 데리고 가고, 안 이뻐 보이면 저기 어디 무서운 데 데리고 가버려야지. 아, 겨울 아이템 목도리. 아, 요 색 너무 이쁘다. 하늘색. 머플러도 있고.
양산도 있고.
아, 어? 요거 이쁘다. 장지갑. 예쁘죠? 저한테 딱 어울려요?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거는. 요거 얼마예요? 요거 소가죽인데 오만 육천 원 밖에 안 한대요. 진짜 이쁘죠? 나한테 딱 어울리지. 너무 이쁘죠? 어울리, 진짜로 어울리잖아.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빨간색도 있다. 요런 거. 돈 들어오는 색깔. 내년 이십육 년도에 돈 많이 벌으시라고 빨간색. 우리 남편분들께서 사모님께 선물 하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 또 뵙겠습니다. 우리 무슨 순, 순대골목 이런 거 있던데? 어디예요? 어, 사장님이 귤 주신다.
아유.
감사합니다. 귤 색깔 너무 예쁘다. 자, 우리 다른 골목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이 골목, 저 골목 누비면서 다녀보는 게 오늘 목적이에요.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 앞쪽에 좌측으로 보면
이쪽이요?
이번에 내가
상점들이 쫙 나란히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떡골, 순대골목부터 갈까요?
너무 좋아요.
떡골목부터 갈까요?
아무데나 먹는 건 다 좋아요.
네.
양미리다. 진짜 양미리 정말 좋은데.
양 좋아해요?
예, 저는 매년 주문해서 먹습니다. 집에다 연탄을 이렇게 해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오늘 사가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사과요.
네.
네, 아까 때깔이 엄청 좋아하고 은빛 색깔이던데, 은빛 색깔.
맞아요.
연탄을 아무것도 안 먹고.
맛있죠. 안에 그 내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크림, 녹진한 크림처럼 치즈처럼 거기다 맥주 한 잔 딱 하면 기가 막히죠. 매년 사 먹고 있습니다. 와이프도 또 이런 걸 좋아해서.
얘가 오늘 사무실 들어가면서 이거 이만큼 사가려고.
아, 여기요?
어, 근데 아까 사려고 하니까 촬영 마치고 사래. 아, 여기가 주차장 가는 골목이에요.
예. 옷가게가 또 이렇게 몰려 있어서.
아, 이쪽 옷가게 부동산이 있네. 한번 월세 한번 알아볼까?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손님 계시나 봐요? 저희 잠깐 한 가지 여쭤봐도 돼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전통시장이 우리나라에서 진짜 크다, 크고 좋다고 해서 와봤는데. 네.
두 번째.
전국에서 두 번째 커요? 아, 그렇구나. 나 첫 번째로 큰 줄 알았는데. 여기는 보니까 가게가 나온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 공실이 거의 없죠.
왜 그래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가게가 없어요? 그래요?
네, 매물이 나오는 게 거의 없죠.
아, 매물이 나온 게 없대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가게 빈 게 없대. 어, 공실이 없대요.
대모님 나오셨습니까?
네. 사장님.
부동산의 대모님이신가 보다.
그러면 저희 아, 여사장님이시구나.
마당반.
하늘 아래.
우리 대모님한테 찍히면
<laughs> 사장님, 여기가 부동산 이름이 원픽 부동산이에요? 와, 이름도 되게, 되게 강렬하고 좋다. 원픽.
원픽.
원픽. 한 번에 그냥 꽂히나 봐요.
제 주차장 가는 라인 쪽에 있어요.
여기 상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부동산 오셔가지고 좀 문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안내 잘해주실 것 같은데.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공영주차장은 아, 저기 건물이 보이네. 그죠? 여기 오른쪽에 회색 건물이 보이네요.
오른쪽에 예.
그래서 주차를 해놓고 이쪽으로 시장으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주차장이 두 군데가 있죠. 이 주차장, 이 주차장. 여기는 공영 제이 주차장이에요. 우리가 돌아서 다시 한번 가볼까요?
바로 앞에 떡이랑 만두랑이라고 써있는.
일 공영 주차장보다는 이 공영 주차장이 시장하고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떡골목이에요.
떡이랑 만두랑 떡골목.
와, 떡이다. 빨리 가보자. 떡이다. 군고구마도 있고 주커 커피.
세 개에 오천 원. 커피.
커피.
쭈커가 독일어로 설탕.
네. 진짜요? 와.
설탕 커피라는 뜻.
아, 설탕 커피. 그럼 설탕 커피만 있나요?
아니죠.
아, 종류별로 다 있죠?
다 있죠.
아, 쭈커 커피.
저희는 다른 데보다 미리수가 오백 밀리리터예요.
아, 크네. 사이즈가 크다.
기본 사이즈가 오백이라 경쟁력이 있죠.
어, 통 큰 커피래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보틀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메리카노 이천 원. 아,
보틀, 캔 다 변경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거는 따로 돈을 더 내야 되나요?
아니요. size up을 하면 기본적으로 커피가 저희가 two shot 기준인데 four shot 하면 이것도 같이
똑같아요? 아, 오케이. Two shot이 기본인데 four shot부터는 저 용기를 서비스로 듣죠.
그리고 어 그렇죠.
재활용해서 써도 되고.
이거를 다시 갖고 오시고 하시면 오백 원을 할인을 해요.
아, 진짜요?
어.
오, 환경과 오백 원도 다시 덤으로 또 돌려받게.
커피. 아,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와, 우리 떡골목 가면 언제나 있는 그 이름 고향 떡집. 고향 떡집도 있고.
와, 김 나는 거 봐.
아, 김난다.
그러니까 그때 먹어야 또 맛있죠.
여기는 중앙떡.
용인 거주하시는 분들은 떡 필요하면 다 여기 와서 사시겠죠?
어, 여긴 다 떡집이다.
아마도 다, 예.
여기 민속떡집. 어, 다 떡집이네.
양옆으로 다 떡집이네요.
경기 떡집, 낙원 떡집.
예.
근데 왜 떡집에는 왜 낙원 떡집이 많지?
먹으면 낙원에 갈 수 있는 <laughs> 전집도 있고.
아, 그럼 낙원행인가? 어, 여기 저 집이 있네?
와, 호떡.
아, 여기는 호떡집인가 봐. 씨앗 호떡이다.
기가 막히죠.
호떡, 아, 줄 서 있는 거예요, 지금? 맛있게 드세요. 씨앗 호떡집. 시장에는 왠지 호떡집, 풀빵, 그 다음에 도너츠 튀긴 거, 이런 거 보면 그냥 안 먹어도 되게 훈훈하고 기분 좋은 거.
그러니까 냄새만 맡아도 기분, 아, 방앗간인가 봐요.
나만 그런가? 옛날 방앗간 그대로다.
예, 직접 기름을 짠다고 해야 되나?
네, 이거가 참기름인가 봐. 안녕하세요.
직접 여기서.
참기름이죠. 직접 바로바로 짜주시나 봐요.
와, 고소한 냄새가. 와.
저희 여기 용인 중앙시장이 엄청 크고 좋다 그래서 촬영 나왔어요. 여기가 방앗간 이름이 뭐예요?
제일 기름집, 제일 고추.
고추상회. 여기는 참기름, 들기름 이런 것도 다 짜주신대요. 직접 바로바로. 요런 신선한 기름 짜러 오세요. 또 뵙겠습니다.
전집도 있고 김.
어, 맞아.
또 시장김 맛있는데 짭조름 해가지고.
순대골목도 한번 가보자.
아, 여기도 진짜 오래된
와, 여긴 진짜 제일 오래된 집 같아. 여기는 벌써 오늘 거 다 파셨나?
정말 고춧가루 만드는 그건가 봐요.
어, 어, 이거. 고춧가루를 만드는 게 어딨어요?
아니요.
쌀나무라고 표현할 사람이네, 이 사람이.
고춧가루를 갈아서 이렇게, 아니 고추를 <laughs> 갈아서 이렇게 이렇게
고추, 예. 고추를 가는 거예요. 이게 공장에서 나온 것보다 이렇게 그 자리에서 갈아가지고 하면 색깔이 훨씬 예쁘고 맛이 더 있어요. 태양추, 태양추 고추.
다 국산.
어, 여기 순대골목이다.
그렇죠.
한번 가볼까요? 순대골목? 우와, 족발 봐요.
발.
윤기가 자르르르 흐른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막 삶은 건가 봐. 여기는 다 족발, 순대 이런 것만 파는 골목이에요. 우와.
아, 족발이요. 와, 윤기가
안녕하세요. 와, 족발이 엄청 많네요. 이거 금방 삶은 건가 봐요.
오전에 나온 오전에.
오전에 나온 거. 와,
매일매일 작업하시는 걸 거 아니에요? 진짜 맛있겠다.
맛보실래요?
맛봐도 돼요? 공짜. <laughs> 한 점 얻어먹고 싶어가지고.
무질 드릴게요.
여기가 족발 순대 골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용인 순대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거 소금 없이 그냥 먹는 건가요?
와, 이거 술.
쫄깃쫄깃해.
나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여, 여기는 다 아침에들 해요.
음, 맛있다.
아, 아침, 아침에 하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몇 시부터, 몇 시부터 오픈하세요?
나오기는 여덟 시에 나오는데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이거 삶는 시간이. 그래서 아침에들 일찍 나와요.
음.
그러면 한 열한 시부터는 손님들이 식사하실 수 있겠네요?
식사는 아홉 시부터 족발만 좀 드셔주는 거예요.
아홉 시부터? 어.
이게 오늘 삶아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
해장 짱인데?
틀려요.
아이,
하루 지난 거 이런 거랑 틀린데 맛이 진짜 맛있어. 용인 순대. 지금 한 바퀴 돌면서 엄청 짐이 많아졌어요.
저 양반은
소리, 와, 소리를 담고 싶었어요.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예요?
음, 고맙습니다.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다 순대랑 족발집만 많아요. 머릿고기처럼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건가 봐. 머릿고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눌러서.
기계로 하는 게 아니어서 저 옛날 방식이 있죠?
옛날 방식으로.
돌려가지고 압축하는.
여기는
주차도 잘 돼 있겠다. 저녁에 와서
소주 한잔 하기 딱 좋은데? 여기 소, 뭐 이런 거 있잖아.
가성비 짱인데.
머리국밥 뭐 이런 거.
아.
순대국밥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시, 시장 시장 했었던 손님들이 시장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왜 그런지 <laughs> 알 것 같아.
자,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우리 아까 대봉, 네, 대봉산지 앞에로 왔습니다.
아, 대봉 산 거 찾아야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나 도너츠 그 세 개 이천 원짜리 오늘 한 오십 개, 오십, 한 삼만 원치만 사도 엄청날 것 같은데?
이마
오늘 사무실에 그 사무실을 잔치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용인 중앙시장을 한 바퀴 구석구석 한번 누벼봤어요. 뭐 순대골목, 떡골목, 자파골목, 과일 파는 곳 여러 군데 둘러봤는데 정말 규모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우리가 다 돌아본 건 아니거든요. 한 삼분의 일만 돌아봤어요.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래서 전국에서 진짜 뭐 첫 번째, 두 번째 가라 할 규모라고 하는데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전 오늘 너무 재밌었거든요. 촬영하시는 우리 매니저님 재미없었나요?
아니요, 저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무 재밌죠?
일단은 저희 현장에서 정확히 내비상, 직선거리 아니고 내비상 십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시장 시장 얘기하셨던 고객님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유익한 좋은 정보가 되는 그런 영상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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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를 주로 얘기하기보다는 분양 받으신 분들, 또 여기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 주위에 어떤 인프라라든가 뭐 재래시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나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용인 중앙시장을 나와봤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김민선 수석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